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충무제일교회 정호진 강도사입니다. 벌써 이천이십일 년 일월도 마지막 날인데 계속되는 코로나십구로 언제 모일 수 있을지 기약이 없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개인 경건 생활에 집중하면 좋겠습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으로 드려지기를 훈련하는 우리 모든 충무제일교회 중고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찬양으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시다. 칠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칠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니 네가 이로 말미암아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볼지어다 내가 내 손의 지팡이로 나일강을 치면 그것이 피로 변하고 나일강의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는 악취가 나리니 애굽 사람들이 그 강 물 마시기를 싫어하리라 하라. 계속해서 구약 성경의 두 번째 책 출애굽기를 배우고 있습니다. 출애굽, 이집트를 탈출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열 가지 재앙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세계를 지으시고 주인 되시는 창조주이십니다. 하나님은 주인된 그 권리로서 모든 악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우리는 창세기에서 노아 시대 때 홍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출애굽기에서는 이집트에 어떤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시는지 그리고 그 목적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집트의 지리적 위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성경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아시아의 가장 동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집트는 아프리카 땅입니다.
그리고 이 지도는 출애굽 당시 이동 경로입니다. 여기가 이집트입니다. 이집트 하면 무엇이 생각납니까? 피라미드, 상형 문자, 파라오의 황금 가면 등의 유물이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지금도 놀랄만한데 그 당시에는 가장 발달한 문명 중에 하나가 바로 이집트였습니다. 출애굽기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바로 가는 것이 아닙니다. 이집트를 나와 광야를 거쳐 시내산에 도착하는 이야기입니다. 목적지가 시내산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시내산에서 도착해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가르쳐주는 십계명과 율법을 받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성막을 만들고 늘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가는 복도 받습니다. 이 글자는 구약 성경의 원어인 히브리어입니다. 원래 자음만 있는 글자로 후대에 점과 같은 모음이 만들어집니다. 읽는 방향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있습니다. 우리 한글과는 반대로 있습니다. 이 글자는 모세입니다. 출애굽기의 지도자이며 성경의 처음 다섯 권 모세오경의 저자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팔십 세에 부르셔서 이스라엘 민족을 이집트에서 인도해 나가십니다. 한편 이집트는 고된 노역으로 이스라엘 민족을 괴롭혔습니다. 심지어 이스라엘 민족의 남자 아기가 태어나면 모두 죽이라는 명령도 내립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의 고통소리를 들으시고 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으신 언약을 기억하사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십니다. 이때 하나님은 이집트에 열 가지 벌을 내리시는데 어떤 재앙을 내리시는지 먼저 동영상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집트 노예 생활이 괴로웠어요. 하나님은 그들을 구하기로 계획하셨죠. 하나님의 명령대로 모세와 아론이 파라오에게 갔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백성을 보내라고 하십니다. 파라오가 대답했어요. 여호와가 누구길래 내가 그 말을 들어야 한단 말이냐? 난 이스라엘을 보내지 않겠다. 그러자 하나님은 이집트에 여러 재앙을 내리셨어요. 하나님은 그들의 죄를 심판하셨어요. 첫 번째 재앙으로 나일강의 물이 피로 변했어요. 하지만 파라오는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지 않았어요. 두 번째로 하나님은 개구리를 보내셨어요. 파라오는 개구리를 떠나게 하면 백성을 보내겠다라고 말했지만 하나님이 개구리 떼를 모두 쫓아주시자 마음이 바뀌었어요.
하나님은 세 번째로 이를 보내셔서 사람과 동물을 물게 하셨어요. 하지만 파라오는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지 않았어요. 네 번째로 파리떼를 보내셨어요. 온 사방에 파리가 들끓었어요. 파라오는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겠다고 했다가는 또 마음을 바꾸었죠. 다섯 번째로 하나님은 이집트의 모든 가축을 죽게 하셨어요. 그래도 파라오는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지 않았어요. 여섯 번째로 하나님은 이집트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악성 종기가 생기게 하셨어요. 그러나 파라오의 마음은 완강했어요. 일곱 번째로 하나님은 우박을 내리셨어요. 가거라! 파라오가 말했어요. 하지만 파라오는 우박이 멈추자 또 말을 바꾸었어요. 여덟 번째로 하나님은 메뚜기 떼를 보내 식물을 모두 먹게 하셨어요. 파라오는 뉘우치는 듯하더니 메뚜기 떼가 떠나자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지 않았답니다. 아홉 번째로 하나님은 이집트 땅 위에 삼 일 동안 캄캄한 흑암이 덮이게 하셨어요. 그러나 파라오는 듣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집트에 재앙을 한 가지 더 내린 후에야 파라오가 너희를 여기서 내보내줄 것이다. 모세는 파라오에게 경고했어요. 이집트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이 죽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자손은 안전할 것입니다. 하지만 파라오는 모세의 말을 무시했어요. 그리고 열 번째 재앙이 일어났어요. 하나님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문틀 양옆과 위쪽에 바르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이 그 피를 보시고 그들을 넘어가셔서 재앙이 그들에게 임하지 않게 하실 표적이었죠. 밤중에 하나님은 이집트의 모든 처음 난 것을 치셨어요. 그날 밤 온 이집트가 통곡했어요. 죽은 사람이 없는 집이 하나도 없었기 때문이었어요. 파라오가 말했어요. 가라! 이스라엘 백성은 속히 이집트를 떠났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홍해 근처에 장막을 쳤어요. 그런데 마음이 바뀐 파라오가 그들을 뒤쫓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어요. 파라오와 그의 군대가 홍해 근처에 다다랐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두려움에 빠졌지만 모세가 말했어요. 두려워 마십시오. 여호와께서 여러분을 이끄셨고 우리를 위해 싸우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팔을 뻗어 바다를 갈라 이스라엘 백성이 마른 땅을 지나갈 수 있게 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 뒤로 가셔서 이집트 군대를 하룻밤 뒤처지게 하셨어요.
유월절에 이스라엘 백성은 어린 양의 피로 장자가 죽는 심판을 피했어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의 노예 생활에서 구했어요. 그런데 성경은 예수님이 모세보다 더 위대하다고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죄의 노예에서 구원하셨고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세상의 죄를 모두 가져가셨어요.
동영상을 본 것처럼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이집트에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십니다. 보통 이집트인들이 섬기는 신에 대한 심판이 아닐까 추측합니다. 예를 들어 아홉 번째 재앙, 흑암은 이집트 사람들이 섬겼던 태양의 신 라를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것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오 장 이 절 말씀을 찾아보면 모세가 이집트 왕을 찾아가 이스라엘 민족을 보내달라고 합니다. 그때 이집트 왕은 여호와가 누군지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 민족을 보내지 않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처럼 하나님은 이집트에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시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해주십니다. 이처럼 이집트에 내려진 열 가지 재앙의 목적은 하나님만이 참 신이시라는 것을 알게 해주는데 그 대상은 첫째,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민족에게, 둘째, 하나님을 거역하는 이집트 사람들에게, 그리고 마지막 셋째, 성경을 읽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만이 참 신이시라는 것을 알게 해줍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오늘은 이집트에 내려진 열 가지 재앙을 살펴보았습니다. 열 가지 재앙은 하나님만이 참 신이시라는 것을 알게 해주는 구원이면서도 심판의 말씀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구원의 말씀이 되었고 이집트 사람들에게는 심판의 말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읽고 있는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가옵니까? 하나님을 거역함으로 심판의 말씀이 되기보다는 이스라엘 민족처럼 구원의 말씀이 되기를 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